여러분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네, 다음 코너를 이제 진행해 봐야 되는데 네. <laughs> 성우 씨 어떤 코너가 준비되어 있죠?
예.
어떤 코너가 준비되어 있죠?
네, 오늘 오신 팬 여러분들이 저희들에게 주신 질문을 뽑아 진실되게.
입구, 네.
네, 안현주 씨에게 질문 뽑았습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올해 관린이가 한국에서 어? 많은 두 번째 겨울인데 이번 겨울에 꼭 해보고 싶은 게 있나요?
네.
겨울에 해보고 싶은 거.
아, 네네.
뭐 해보고 싶어요?
아, 제가 사실 해보고 싶은 거는 이미 계획 안에 있어요. 네, 그냥 10명 멤버들이랑 같이 콘서트.
어.
사실 프로듀스 101라는 방송 딱 시작할 때 이제 아 나중에 이제 꼭 10명 돼서 콘서트 하나 하고 싶다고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딱 겨울에 이렇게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네.
관린군이 꿈을 이뤘네요. 와.
눈사람 만들어 보는 게 어때요?
눈사람이요?
네.
형이랑 같이 만들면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좋아요.
뭐라고?
그리고 그 여기 자리 그 번호 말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1층에 C 구역.
아, 근데 읽어야 되는데?
이거야 돼요?
네.
아, 네네.
<laughs>
4열 5번.
어떤 분이시죠?
네.
4열 5번 어딘가요?
4열 5번.
4열 5번 축하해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laughs>
Congratulations.
다들 손가락을 이렇게 딱 해주세요. 네, 그럼 다음.
옹성우 씨?
네.
네.
그럼 앞으로는 팬, 그러니까 질문하신 분 이름만 한번 읽어볼까요? 좌석 말고.
네.
좌석 말고 이제 이름만, 그냥 성함만 말씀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너무 많은가 봐요.
되게 깊게, 되게 깊이 있나 봐요.
저기 잠시만요.
너무 집중하는 거 아니에요?
손을 어디까지 넣은 거예요?
네? 아니, 네?
깊게 있는.
아, 되게 깊어요.
엄청.
아,
네, 1층,
성함만.
아, 그거 말.
정유정님입니다. 자, 네, 네, 질문 대유잼 옹성우.
야.
말을 잇지 못해.
오늘 기분을 다섯 손가락으로 표현해 주세요. 오늘 기분을 다섯 손가락으로 어떻게 표현해요? 이런 건가요? 아니에요? 다섯 손가락. 아, 아니에요.
다섯 글자. 모자 토크 같은 거구나.
여기 분명히 다섯 손가락으로 표현해요. 다섯 손가락.
다섯 손가락으로만 그러면은 이렇게 보여드리는.
다섯. 네, 표현했습니다.
그러면은 좀 글자로도 한번 해볼까요?
네. 아, 네, 다섯 글자로. 다섯 글자로요. 유잼 하지 마세요. <laughs> 유잼 하지 마세요.
유잼하지 마세요.
<laughs> 예, 하지 마세요.
유잼 유잼.
아, 하지 마세요.
옹성우 유재!
기대돼.
그거 안 할 거예요.
저 벌써 웃겨, 벌써 웃겨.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안 웃길 거예요. 안 웃길 거예요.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네. 완전 행복해.
와우.
네, 넘어갈까요?
네, 넘어가 볼까요?
예.
다음 우리 지훈 군.
저는 약간 끝에 있는 거 뽑을게요. 오!
오.
지훈이 내 마음속에 짜장. 아니, 적혀 있어요. 이렇게. <laughs>
아, 혼자 하는 줄 알았어요.
성아.
아무것도 안 적혀 있는데?
아, 여기요.
뭐 없는데 왜?
<laughs> 송주호님께서 적어주셨습니다. 질문하고 싶은 멤버 박지훈. 어렸을 때 산타 할아버지에게 받고 싶던 선물은 지금도 산타가 있다면 받고 싶은 게 있을까요? 사실 이제 어렸을 적에 제가 이제 공주님을 구하는 게
아니, 뭐라고요?
그 옆에 계세요, 왼쪽에.
아니 제 어릴 때 꿈이 지훈 기사라고 제가 막 게임에서도 닉네임을 쓰고 그랬었어요.
왕자님이셨어요. 아,
네, 그런데 그 이제 그런 이제 공주님 인형도 하나 갖고 싶어 했었고 진짜로요. 네. 그리고 그 소방관이 또 꿈이었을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소방차를 이렇게 꼭 기도를 이렇게 꼭 하면서 소방차가 꼭 이제 창문 앞에 있게 해달라고 빌었던 적이 있어요. 네.
너무 귀여워.
근데 실제로 다음 날에 소방차가 있었어요.
아, 진짜요?
네.
사다 주신 거예요?
아버지께서 또 이렇게 깜짝 선물로 네, 사주셔가지고 네.
아, 아버님이 산타셨네요. 그러면 지훈의 산타.
네, 그렇습니다.
선물을 또.
네.
예.
네.
그러면은 자, 대휘군. 네.
네.
아, 응? 뽑지 말까요?
지금 받고 싶은.
아, 지금 받고 싶은 거요? <laughs> 아, 맞다, 맞다. 아, 죄송합니다, 성주형님.
그냥 그거 갖고 싶어 한다고 했잖아요.
지금
그래요, 네.
그 워너블의 사랑.
뭐 이미 받고 있죠, 뭐.
네, 맞아요. 워너블 분들의 사랑을 마음껏 듬뿍 받고 싶습니다. 네. 많이 사랑해 주세요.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지훈아 사랑해 외치는 거 어때요?
좋아요.
자, 하나 둘 셋.
둘, 셋. 잘 사랑한다.
와, 감동이다 진짜.
진짜
와.
아, 좋다. 아.
부럽죠? 부끄러워한다. 사랑받으니까.
애기다 애기.
아니 아까 옆에서 관린이가 나 나 나 이랬어. 자기 갖고 싶다고 하라고. 너무 귀여워.
관리도 해줄까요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지훈이 형 뭐 갖고 싶어 했을 때 지훈이 형이 자기를 갖고 싶어 하는
아, 너무 커요.
그래요.
산타할 상자가 되게 커야 돼가지고.
에어컨 상자.
자, 우리 대휘군도 한번 뽑아볼까 봐요.
네.
그 다니엘 권투씬 할 때도 응원을 진짜 잘했어.
그래요.
그래, 그런데 오늘 <clears throat> 그리고 진영이는, 네, 진영이가 축구를 얘가 되게 좋아하고 잘해요.
응원단장.
진영이도.
아우.
그래가지고 너 공격하는 거 좋아하잖아.
네, 진영이가 축구에 자부심이 그렇게 강해요, 알죠?
<laughs> 축부심.
축부심, 축부심.
네.
네.
공격 스트라이커.
공격수. 네.
골을 넣어라. 형이 받쳐줄 테니까 골을 넣어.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그리고 지성이 형은 그 예전에 아시죠? 그 슈틸리케 감독님. 저희 감독님으로서 <laughs> 굉장히 저희를 이렇게 잘 팀을
지성이 형은 상대편 골키퍼랑 얘기하고 있을 것 같아.
<laughs> 네, 그렇게 하고 성훈이 형도 축구를 굉장히 잘해요. 굉장히 그 팀에 한 명씩 있잖아요. 굉장히 빠른 선수들 아시죠? 굉장히 빠른 선수들. 살짝 그 윙, 날개 역할로다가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진이는 사실 우진이는 멀티예요. 어디 자리에 갖다 놔도 모든 걸 소화할 수 있는 친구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하고 싶은 거 하세요.
그 리얼리티에서 보였잖아요. 우진 공 받는 거.
네.
네.
아, 맞다.
지훈이도 보여줬잖아요. 준영이도 해봤잖아요.
나 그때 아팠어. 진짜 아팠단 말이야.
민현이 형, 민현이 형.
네, 민현이 형은
저는 운동 못해요.
비주얼 괜찮아, 잘생겼어. 괜찮아, 잘생겼어.
저는 몸치예요, 여러분. 몸치. 몸치 할 거예요.
그래도 축구장 안에만 있으면 민현 씨밖에 안 보일 거예요.
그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포지션은?
근데 느낌이 왔어요.
네.
진영이와 함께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선생님.
선생님이요?
선배님.
네, 진영이와 함께 스트라이커를 같이 해서 둘이 아주 그냥 네 골을 같이 멋있게 넣었으면 좋겠어요.
제가요? 감사합니다.
네, 오케이, 화이팅!
다니엘도 골라줘야죠.
다니엘.
다니엘.
니엘이 사실 니엘이도 뭘 해도
다니엘도 맞는 운동이기 때문에
센터백 가면 절대 아무도 못 막을 것 같지 않아요?
사실 니엘이는 축구보다는 농구가 굉장히 잘 어울리고 권투. 네? 네.
포지션을 정해주셔야 돼요.
아, 정해줘야 돼요?
네.
아니 뭘 해도 다 잘할 것 같아가지고 한 건데 뭐가 어울릴까요?
네.
네.
제가 축구에서 하는 얘기인데 이제 워너블에게 재밌는 얘기를 하나 해주고 싶은 게 재환이랑 소나기 팀 때 축구 얘기를 엄청 많이 했어요.
네네네.
저희 둘은 인사를 공으로 했어요. 그냥 이렇게 했는데 이제 재환이가 자기 축구 스타일을 얘기해 줬는데 이런 이제 야 주고 가, 야 주고 가, 주고 가 하는데 주고 가라고 하면 제가 줘야 되잖아요.
맞아요.
안 주고 혼자 하다가 뺏기고 <laughs> 이런 스타일이래요.
네, 그런 스타일.
너무 웃겨가지고 그게 나는 그 당시에 너무 웃겨가지고.
아, 축구 한번 해야 돼, 형.
지금 워너블들은 이걸 이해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나랑.
워너블 앞에서
잘 모르겠죠, 워너블. 그렇죠?
이해했어요? 아, 이해 못했으면 몸으로 보여드리려 했는데.
오.
아, 몸을 보여주세요. 너무 웃겨요. 이거 너무 웃겨, 진짜로. 둘이 하는 게 너무 웃겨요, 진짜.
그러면 재환이가 주고 가라 할게요.
아.
있어.
자, 시작할게요. 자, 호래 불어주세요.
이거 진짜 웃겨요.
오케이.
불러주세요.
해, 좋아해, 좋아해. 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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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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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 주고, 주고 가, 주고 가.
좋아해, 좋아, 좋아, 좋아.
줘야지, 줘야지, 줘야지.
절대 패스를 하지 않아요.
안 줘요, 안 줘요.
진짜 뭔가 동네 애들 같죠? 너무 귀여워.
이렇게 친근합니다, 여러분. 우리 워너원이.
네.
네. 그럼 다음 우진 군.
우진이요.
네.
네.
운전을 해보고 싶습니다. 운전.
쉬운 게 아니에요, 근데.
그럼 지성이 형 그대로 같이 따는
지성이 형보다 먼저
같이 딸 것 같아.
걸로. 네, 이번에.
지성이 형이랑 같이 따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따는 거 아니야? 먼저 따는 거 아니야, 우진이가?
아, 진짜 먼저 딸 수도 있어, 우진이가.
그리고 또 있는데 성년의 날 받고 싶은 선물은 성년의 날 그 뭐 세 가지 있잖아요.
원래 향수, 장미꽃, 그리고
향수 있고.
키스.
키스.
Me darling, kiss me, kiss me tonight.
저는 하나 고르자면
저요, 저요.
네?
저요.
자기를 가지래요.
관린이 아까부터 관린이 되게 주고 싶나 봐.
자기를 주고 싶어요.
자기를 관린이가
관린이 주고 싶나 봐. 저는 향수?
향수요?
오케이, 됐어. 형이 오케이 생각했어. 형이 정립했어.
네, 그렇습니다. 전 끝났습니다.
그럼 클린 향수를 종류별로.
좋네요.
클린 향수, 네. 클린 향수, 네, 좋습니다.
클린 향수
그냥 좋죠.
네.
종류별로 되게 포근한 향을 가진 클린 향수를.
네.
네, 마지막인가요?
민현이 형?
네. 와, 이거 진짜 데스티니다. 저랑 성이 같아요.
와우.
황유진님이고요. 네, 지난주 워너원으로서 뜻깊은 많은 상들을 받게 되었잖아요. 너무너무 축하해요. 그때 느낌이 어땠는지 궁금해요. 그리고 시상식들 이후 멤버들과 어떤 대화를 나눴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clears throat> 네, 일단은 정말 신인상도 받고 저희가 특히 마마에서는 저희가 세 군데 다 갔는데 세 곳에서 다 상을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했고 그 신인상은 정말 뭔가 지금 시기에만 받을 수 있는 그런 상이기 때문에 너무 그냥 행복했어요. 그리고 언제지? <clears throat>
아, 홍콩에서 남자 그룹상 그리고
아, 저 홍콩 마마에서 정말 엄청난 그 선배님들과 함께 저희가 후보에 오른 것만 너무 영광이었는데, 네, 아, 너무
마마.
감사합니다.
너무 고마워요 진짜. 워너블 너무너무 고마워요.
다 우리 워너원 덕분입니다.
네, 너무너무 고마워 진짜로. 너무 그때 놀라고 막 당황해가지고 수상 소감 제대로 못하고, 그때 저 성훈이 형이 우는 걸 보고 저는 그때 너무 행복했어요. 근데 성훈이 형이 우는 걸 보고 갑자기 막 그 울음이 막 저도 올라올 뻔해가지고 참았는데 형이 잘 안 울거든요. 근데 그때 너무 서럽게 울어서 되게 안아주고 싶었어요. 끝나고도 진짜 이게 우리가 받아도 되는 상인가 싶기도 하고 그래서 멤버들이랑 얘기 많이 했었는데 결론은 워너블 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
네.
진짜 워너블 덕분인 것 같아요.
그랬죠? 네, 이렇게 질문 타임이 다 끝났는데 저희가 뽑히신 분들한테는 또 선물이 있습니다.
선물이 있죠.
네, 뭐죠, 진영 씨?
바로바로 워너원 사인 CD.
와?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무대가 끝난 후 경품 수령처에서 받아가시면 됩니다.
네, 맞습니다. 경품 수령처에서 잊지 마시고 꼭 받아가세요. 네, 재환 군.
네. 네. 아, 여러분, 저희가 준비한 무대가 아직 많이 남아있어요. 아, 준비 되셨나요?
이 노래 너무 몽글몽글한 것 같아, 그죠?
네.
이걸 다니엘 없이도 부르니까 느낌이 좀 이상하네요, 또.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네, 삼성 뮤직 회원 여러분들과 함께한 플레이 삼성 뮤직. 여러분 오늘 어떠셨나요? 즐거우셨나요?
네, 너무 아쉽지만 벌써 네, 마지막 인사를 해야 될 시간입니다. 우리 멤버분들 오늘 어땠는지 인사해볼까요? 관린이부터.
네.
고마워요. 네. <laughs> 네, 앞으로 다음 남은 무대도 많이 지켜봐 주시고 네, 저희 늘 언제나 워너블이 있는 곳에 갈 테니까 언제나 항상 기다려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사실 저희 이곳이 제가 대학생 때 신입생 공연을 했었던 곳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저에게는 그런 의미가 있는 그런 곳인데 이곳에서 저희 워너원 팬분들과 함께 이렇게 보낼 수 있어가지고 더 뜻깊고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네.